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요 아이 이쁘죠? 정말 색감이 끝내줍니까? 축룡금 대짜고 6만원짜리가 4만원, 33% 할인합니다. 제가 잠시 후에 하나만 더 보여드리고 대자 사이즈와 중자 사이즈를 비교할 테예요. 예, 이 지름이 약 20cm는 맞습니다. 근데 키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아이고 베란다에서 키우는데 중짜면 됐지 뭐 대짜까지, 아이고 세상에 가격 똑같은데 그럼 큰 거 가져야지. 자, 그럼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오니움 아이들은 지금 이 얼큰이가 요 얼큰이까지 줄어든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커도 괜찮겠다 양. 야, 가격이 똑같으면 큰 거 사야지, 큰 거 골라야지. 맞습니다. 축룡금 대짜이고 6만원짜리가 4만원으로 33% 할인해 드립니다. 자, 제가 얼마나 멋진 아이냐면 요 아이가 엄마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뺑돌이. 세상에 온천지가 다 뺑뺑뺑뺑뺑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뺑돌이에요, 뺑돌이. 자, 축룡금 새로 들어왔죠. 제가 늘 소개하는 아이 중에 처음 접하는 아이 축룡금 대자 6만원짜리가 4만원으로 할인합니다. 제가 맞아요. 오늘 또 맞아요. 중국말 못하는데 중국분하고 얘기하고 제가 이름도 받아옵니다. <laughs> 샬레 샬레 샬레, 응 그령, 응 그령 이렇게 하고. 자, 축룡금 개천에서 용났다는, 자, 축룡금입니다. 세상에 축룡금 정말 이뻐요. <gasps> 어머 세상에, 샤넬을 이쁘다고 했더니 샤넬은 저리 가라 하네 그령. 자, 축룡금 대짜고 6만원짜리가 4만원으로 할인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자, 한 가지 요 아이. 아유, 여름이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어떡해요? 아이고 빨리 가라. 에오니움 잠자고 빨리 깨어나서 예쁨주의의 끝판왕을 보여달라. 자, 요 아이는, 자, 오늘 저도 처음 봅니다. 뭇별금 대자, 뭇별금 대자. 제가 구독자님들 참 대단합니다. 왜? 이렇게 제가 담으면 영상을 찰칵 캡처해서 보내는데, 아이고 그런 거 다 할 줄 알아요. 자, 뭇별금 왜 대자 붙였어요? 아유, 제가 핑크마녀 지금 할인하잖아요. 자, 똑같이 놔볼게요. 자, 이게 똑같이 놨어요. 자, 똑같이 놔볼게요. 어때요? 아유 세상에, 봐봐 봐봐. 중자와 대자의 차이점을 말해드려요. 그래서 물론 비싸면 작은 거 하는 게 맞습니다. 아이고 그럼 작은 거 베란다에서 조그만 거 한 번만 키워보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가격이 같으면 나 같으면 대자 골라. 크고 좋은 놈. 왜? 에오니움은 얼굴이 작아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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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 아이는 뭇별금 대자. 자, 사진 찍으세요. 뭇별금 대자.
색감이 어쩜 이렇게 이쁠 수가. 6만원짜리 4만원. 제가 오늘 그 구독자님을 만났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영상이 이쁘구만. <laughs> 자, 이 아이는 핑크마녀. 핑크마녀. 내가 아무리 자랑해도 핑크마녀는 중짜가 맞습니다. 4만원보다 싸잖아요. 싸잖아요. 자, 그리고 소자 나도 봤어요. 아, 소자가 아니고 중짜이긴 한데 2만원대보다는 좋습니다. 왜냐면 구독자님들 가격에 값어치는 충분히 합니다. 자, 요렇게 얼굴인데 요 엄마가 엄마 얼굴, 엄마 얼굴 세상에. 그러면 자, 요렇게, 자, 핑크 마녀 몇 프로 한다고요? 6만원짜리가 50%. 자, 키 봐봐요. 이 키 봐봐요. 이게 똑같지도 않는데 키 봐봐요. 중자와 대자 차이점을 말해드려요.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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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laughs> 어머, 야는 또 왜 이렇게 이쁘다냐 하고 왔던 아이. 자, 홍등백금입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이제 아까 그 제일 먼저 소개했던 아이하고 얘하고 같이 구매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다릅니다. <laughs> 자, 그 홍등백금. 홍등백금 6만원짜리가 4만원. 아, 이거 다르다니까요. 네, 한번 갖고 가봐요. <laughs> 갖고 가봐요. 내가 이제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말하지. 아유, 야, 비슷비슷한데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제가 갖고 왔어요, 여기. 자, 축룡금과 얼굴 비교합니다. 다르잖아요. 다르잖아요. 요 아이가 축룡금 첫 번째 소개했던 아이, 얘는 홍등백금. 어떻게 같아? 어떻게 같아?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한 가지만 더, 구독자님들 굳혀보셔요. 굳혀보셔요. 굳혀보시면 진가 그 본연의 색감을 훨씬 더 색감의 매력에 빠져들게 될 겁니다. 자, 홍등백금. 자, 모두 4만원이에요. 대자, 어머, 야는 대자 안 썼어? <laughs> 자, 홍등백금도 대자입니다. 홍등백금도. 자, 어머, 키가 이렇게 커요. 자, 제가 다시 저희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제가 지금 이렇게, 자, 중자와 대자의 크기 비교합니다. 자, 만약에 나는 핑크마녀, 자, 핑크마녀하고 홍등백금 대자라고 제가 했어요. 지가 얼마나 클 거야. 이렇게. 지가 얼마나 클 거냐면 이렇게 커요. 이렇게. 어머, 끝이 안 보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제가 대자라고 하는데 아닌 걸 대자라고 하진 않습니다. 아유, 세상에 이뻐요. 홍등백금 대자입니다. 6만원짜리가 4만원입니다. 그리고 묵었어요. 작년 8월에 들어와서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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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세상에, 자구 안 나오는 아기가, 어머 세상에, 자구 왜 안 나오는 아기를 보냈대. 기다리시면 다 나옵니다. 기다리면, 아유 세상에 다 오잖아요. 이봐, 얘는 언제적 자구라서 자구가 아주 그냥 아유, 많이 컸네, 많이 컸어. 자, 홍등백금까지 소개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홍등백금이요. 요렇게 선물 받으시면, 아, 얘는 분체 배송 어렵습니다. 이가분인데 이렇게 큰 화분은 분체 배송이 어렵습니다. 뽑아갑니다. 뽑아갑니다. 아유, 아까워라. 자, 요 아이가 홍등백금 대자입니다. 홍등백금. 세상에 얼굴이 이렇게 이쁠 수가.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마이바흐. 아유, 빨강빨강빨강 핑크핑크 갔다가 지금은 마이바흐 같습니다. 어머, 얘요 6만원짜리가 4만원이에요. 아, 야도 대짜네, 대짜네. 그러니까 구독자님들 이런 거죠. 물론 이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어디에서도 구매 가능합니다. 그러나 <laughs> 대짜냐 중짜냐 소짜냐를 잘 보고 구매하세요. 가격 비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 마이바흐는 벤츠차 중에서 가장 최고급 사양이 마이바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중국분한테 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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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바흐 에오니움 best number one 그랬더니 오케이 그랬어요. <laughs> 아유, 세상에. 영어 그쵸? 맞아요? 중국분? 자, 요렇게 피멍이 살짝 드는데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유, 세상에. 자, 마이바흐입니다. 저희도 그린 에메랄드가 있고 녹두빙수가 있습니다. 다릅니다. 다릅니다. 그래서 비슷하다고 아유 그렇게는 우리는 안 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새로 들어온 아이를 중점적으로 다 영상에 올려드렸어요. 화분에 심은 거요? 화분에 심은 거 보여드려요. 네, 화분에 식재된 아이는 요 아이는 샤넬 대자입니다. 45,000원 판매하는 샤넬 대자. 자, 화분은 민공방분 5만원대 화분입니다. 민공방분 5만원대. 저희 농장에 오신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식재된 아이를 얘하고 얘하고 평균 2개, 3개 정도를 그냥 구매하시더라고요. 자, 요 아이는 핑크 마녀예요. 핑크 마녀. 50% 할인했던 아이였잖아요. 6만원짜리가 3만원. 핑크 마녀는 중짜입니다. 요 민공방분 화분에 식재하니까 이렇게 예쁘죠? 오요 세상에. 자, 요 화분은 마이바흐. 마이바흐예요. 마이바흐. 어우, 제가 이쁘게 세수시켜줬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clears throat> 선라이즈. 선라이즈를 제가 개인적으로 항상 영상 담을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선라이즈가 개인적으로 색감이 제일 이뻐요. 이렇게 했어요. 자, 똑같이 민공방분 5만원 화분에 식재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clears throat> 요 아이는 홍등백금이에요. 홍등백금인데 화분이 프라임 공방분 72,000원짜리예요. 프라임 공방분 72,000원짜리 화분이에요. 저희, 예, 맞아요. 영상은 요새 수량이 많지 않아서 못 담는데 우리 농장에 오시면 요거 외에 또 다른 화분이 있습니다. 요 화분은 하나에 72,000원이에요. 화분은 72,000원. 이렇게 요 화분은 예전에 제가 판매했던 화분인데, 예, 맞아요. 로젯 하나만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괜찮죠? 예. 예전에 판매했던 아이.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 둘은 <clears throat> 민공방분, 예, 맞아요. 5만원짜리 똑같은데 핑크마녀와 그리고 파이어폭스라고 하는 아이를 식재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도 선물로 많이 합니다. 화분은 5만원씩이고 핑크마녀는 3만원, 파이어폭스는 다육이만 6만원이에요. 다육이만 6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왜냐면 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냐면 문자로는 식재 후 배송이 작은 사이즈까지는 가능하나 이렇게 큰 사이즈는 직접 오셔서 구매를 많이 하셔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자, 아이고 이 세상에 이 메듀샤는 조금 얼굴이 이렇게 잦아져야 이쁘잖아요. 메듀샤 우리가 현재 4만원에 판매하는데, 그리고 니카금 철화는 단가가 조금 있죠? 어머, 10만원짜리가 짝대기 했어요. 8만원에? 예, 맞습니다. 그리고 민공방분 5만원짜리 사각분에 심었습니다. 이쁘죠? 자, 그 다음에 요 세 아이는 같이 보여드릴게요. 마이바흐와 그 다음에 그 메듀샤, 그 다음에 무천이 세 가지인데 화분은 민공방분 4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화분에 식재된 모습도 구독자님께 소개해 드렸어요. 맞아요. 요새는 맞아요. 선물 많이 하신다고 그렇게 얘기하시고 특별히 신경을 더 써달라고 하시는데, 저는 정말 잘 포장하지만, 예, 맞아요. 차를 5번이나 갈아타니 늘 제가 택배 차가 딱 땅땅 오라이 하는, 아유 오늘도 잘 가겠지, 이런 기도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식재된 모습도 내가 이렇게 구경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종이컵 보이잖아요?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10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짠짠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2kg에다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는 뭐래요? 창흙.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이렇게 잘 키우라임. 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60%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10kg에는 창흙을 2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1kg에 5,000원씩 판매하는데 10kg 쑥쑥이에 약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2kg는 5,000원입니다. 쑥쑥이. 5kg는 10,000원입니다. 10kg는 20,000원. 쑥쑥이만 구매고저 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4,000원, 두 박스다 그러면 8,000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5kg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100% <laughs> 분변토는 3kg에 10,000원씩 추가적으로 넣는데, 아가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10kg에 2개 정도, 1kg짜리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맞아요. 비타민이고, 소자는 5,000원, 대자는 10,000원입니다. 칼슘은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4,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커지면 12cm, 15cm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1.5kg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5kg 5,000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5kg 5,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2kg 필요하신 분은 따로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중립마사 2kg 2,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흰색 사각 9호짜리 9cm를 말해요. 지름이 가로 세로가 9cm예요. 높이도 9cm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9cm짜리 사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9호짜리 10개 만원입니다. 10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12호짜리 10개 15,000원. 흰색 사각 15호짜리 10개 2만원. 자, 9cm, 12cm, 15cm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15는 1,500원, 5개 하면 7,500원. 보라색 17, 하나에 2,000원, 5개 하면 10,000원입니다. 보라색 20, 하나는 2,500원, 5개는 12,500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9호, 12호, 15호. 보라는 15호, 17호, 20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aughs> 마지막에 자, 깔망. 예, 깔망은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10,000원이, 1,000원, 1,000원. 한 장에 1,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37 곱하기 53은 4,000원, 저면통은 37 곱하기 53이 5,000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쑥쑥이 영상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